개인적으로는 그 다음 토픽에 관심이 제일 많은데 사실은 그 어떤 사람이 그럼 위원장이 돼야 되나, 어? 이게 어떻게 보면 현실적으로 가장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 합니다. 이와 관련해서 사실 저희 지드넷코리아가 이번 월요일 날 칼럼에서 몇 가지 위원장이 갖춰야 될 덕목, 자질에 대해서 칼럼에서 지적을 했었습니다. 저기 앉아있는 우리 김익현 연구소장이 쓰셨는데, 그걸 좀 요약을 해드리면 어떤 IT, 이 변혁의 핵심은 IT 기술에 대한 어떤 전문적인 지식이 좀 있어야 된다. 첫 번째. 두 번째는 융합이 대세인 미래 시대를 읽을 수 있는 그런 통찰력을 좀 갖춰야 된다. 그다음에 여러 번 여기 누차 강조하셨지만 민관 통합, 그다음에 뭐 정계, 관계, 업계들을 다 통합해서 조율할 어떤 협상력, 또 장악력, 뭐 한마디로 그런 것들이 리더십이 되겠죠. 그런 것들을 갖춘 분이 돼야 위원회를 성공적으로 안착시키고 효율적으로 일을 추진할 수 있다. 뭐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좀 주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지금 거론한 그런 덕목 중에 어떤 우선순위를 말씀하셔도 좋고요. 아니면 거론되지 않은 건데 이게 진짜 중요한데 빼먹었다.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추가해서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거 네 가지 다 요소를 갖추면 뭐 제 최따봉이죠. 그죠? <laughs> 최따봉인데 사실 이런 분을 우리가 이제 찾기 쉽지 않을 겁니다. 다 동의하고요. 꼭 제가 1번을 두고 싶다 그러면은 오히려 저는 위원장이라는 자리는 내가 기술을 가지고서 이렇게 저렇게 제안하는 게 아니라 결국 4차 혁명위원회를 갖다가 어떻게 잘 운영하는가에 대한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. 대통령을 대신해서 그리고 국민을 대신한다는 생각을 합니다. 그게 결과적으로는 리더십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말하는 리더십이라는 의미는 최소한 거기에 앉는 분은 기본적인 IT 전문성은 다 갖고 있다고 보면 될 겁니다. 전혀 생뚱 모르게 근데 법학 교수를 앉혀놓지는 않을 거예요. 자, 그러다 보니 그런 게 갖춘 전제가 될 것이고요. 자, 그러면서 최소한 4차 혁명은 뭐냐? 현재만 안주할 것이 아니라 앞으로 5년 후 10년을 내다보고서 우리가 그림을 그려간다는 그런 전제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최소한 그런 정도는 미래란 통찰력을 갖고 있을 거라는 전제가 될 겁니다. 결과적으로는 4번은 저는 큰 문제가 안 된다고 봅니다. 왜? 4번은 오히려 실무진에서 할 겁니다. 예컨대 사무처 중심 움직일 수 있는 영역이 있을 겁니다. 왜? 위원회에서 잘만 내용만 만들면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회도 입법부도 사법부도 절대 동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올 겁니다. 왜? 자기 자식들도 앞으로 먹고 살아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대법원장이 자기 손자 걱정 안 하겠어요? 동의할 겁니다. 국회의장 이쯤 되면 손자가 많이 컸더라고요. <laughs> 저는 잘 아는데 그런 의미에서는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위원장의 자기 일 덕목은 역시 이 통합기를 잘 이끌어갈 리더십이다. 저는 그렇게 보고요. 나중에 보면 이제 어떤 위원장 얘기 나오면 그것도 한 말 말씀드릴게요.
<laughs> 예. 리더십을 먼저 꼽으셨습니다.
저는 자꾸 이제 이론적인 거와 실질적인 거, 픽션과 논픽션은 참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또 이런 그 정당에서 어떤 정책적인 일을 하시면서 이렇게 실용적인 말씀을 하시는 경우도 저는 많이 듣진 못했습니다만, 예, 그 방금 말씀하신 1, 2, 3, 4 중에서 가장 1등이 뭐냐? 3번이 1등이다. 3번이 제일 중요한 리더십이다. 두 번째 통찰력이다. 그 다음에 협상력이다. 예, 저는 거기에 완전히 지지하는 한 표를 던지고요. 어제도 저녁 늦게 미래부에 계신 분들하고 간단하게 저녁을 먹었는데, 예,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. 나왔는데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도 딱 이 순서입니다. 예, 그래서 전문적 지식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는 리더십, 예, 그 다음에 통찰력, 그 다음에 협상력이다. 예, 감사합니다.
결국은 이제 기업의 관점을 조금 더 넘어나는 국가적 관점이죠. 국가적 관점에서 기술이 미치는 영향을 이렇게 바라보고 그 구성원들, 그 국민이라든가 또는 공직사회라든가 또는 산업계에 있는 분들이 관련된 지식을 획득해서 그쪽으로 역량을 확보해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리더십, 그걸 기술적 리더십이라고 붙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쩌면 1번, 3번이 이렇게 묶어지는 그런 것 같고요. 특히 저는 이제 이 네 가지 매우 타당한 역량을 갖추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ICT나 산업 현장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할 수 있는 그런 자세, 그리고 그것이 정책 어느 부분과 연계되는지에 대한 그런 귀를 열고 그것을 고찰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경륜이 매우 중요하다. 그래서 산업 현장에서 직접 경험하면 더 좋겠지만 간접적으로라도 국회나 또는 정부, 청와대 등에서 이런 것을 심도 있게 해봤던 그런 경륜을 가진 분이 산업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면서 그런 아픔을 직접 체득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역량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
지식이 있어야 되고 통찰력 있어야 되고 리더십도 있어야 되고 협상력 있어야 된다. 근데 좀 리더십을 한번 다 중요하다 했으니까 리더십을 이렇게 다 한 단계 나눠보면 뭐 여러 가지 있죠. 사실 리더십이라는 게 되게, 근데 4차 산업혁명위원장의 리더십은 저는 새로운 기술 산업 영역을 이렇게 기풀고 만들어내겠다는 어떤 위원장의 강력한 어떤 혁신적이고 도전적인 의지? 그러니까 그냥 리더십을 한 대 더 제가 이렇게 나눠보면, 그래서 이번만큼은 내가 한번 해보겠다. 이 정권에서, 이 정부에서 정말로 4차 산업혁명을 위해서 국가를 재개조하고 그 다음에 튼튼한 인프라를 만들겠다 하면 그 의지가 중요하고, 두 번째는 조금은 좀 중장기적 안목으로 정책을 지속 추진할 수 있게끔 좀 끈기와 인내심도 필요합니다. 이걸 단기적으로, 그러니까 이게 위원장일 수도 있고 위원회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4차 산업혁명 전체의 문제일 있을 수도 있는데 그 장이 위원장이라면 그 리더십은 당연히 이제 끈기 인내심이 있어야 한다는 것 같고, 좀 더 감성적으로 접근한다면 공감 능력도 저는 굉장히 중요한 리더십이라고 생각합니다. 결국 남의 입장에서 쓸 수 있었다. 왜냐하면 결국 각 부처가 굉장히 상당히 많은 충돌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공감할 수 있는 능력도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 가지 리더십이 있겠지만 그 세 가지를 좀 거론을 좀 하고 싶습니다. 네.